안녕하세요. 약선드림 농장입니다. 항상 저희 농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우리나라 국산 여주고요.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자라게 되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더 길게 크게 자란다는 거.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국산 여주를 보여드리고 있는 건 제가 태국 여주하고 우리나라 여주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태국 여주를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올해 <clears throat> 키우고 있는 태국 여주, 태국말로는 말라라는 여주가 자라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모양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연두색처럼 보이죠? 이렇게요. 모양 자체가 틀리죠? 그리고 이렇게요. 자, 우리나라 여주와 비교해보세요. 확실히 모양 자체가 틀리죠? 이렇게요. 달리는 모습이나 <clears throat> 꽃 피는 생육 그런 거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여주와 아주 비슷하고요. 가장 큰 이제 차이점은 보시는 것처럼 열매 자체가 틀리고, 더 중요한 점은 태국 사람들은 여주를 음식에 넣어 먹고 너무 잘 활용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우리나라 여주가 어머니가 당뇨가 있으셔서 당뇨에 좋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아, 이거 써가지고 이거 어떻게 이걸 먹지? 정말 대부분 건조를 해서 먹거나 말려서 먹는데, 웬만한 그런 거 잘 드시지 않는 사람은 정말 약으로 먹지 않는 이상은 정말 너무 써서 못 먹겠더라고요. 그런데 태국 여주의 장점이 무엇이냐면 정말 좀 쓴맛이 훨씬 우리나라 것보다 덜해요. 왜 태국 사람들이 여주를 잘 먹나 했는데 정말 이 여주가 쓴맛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덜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여주를 먹어보고는 아, 이거 너무 쓰다고. 그래서 확실히 여주가 이래서 먹을 수가 있구나.
식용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건강을 생각해서 당뇨가 있던 분이나 건강을 생각해서 정말 써도 쓰면 약이라고 생각해서 여주를 먹는데, 태국 여주는 보시면 생김새도 틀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맛 자체가 그렇게 쓴맛이 덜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제가 한번 조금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 쓴맛이 있는지. 이거 지금 우리 집사람이 먹어야지만 아깝지만 이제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한번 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쓸지. 이것도 쓴맛이 강하긴 강하네요. 그리고 우리나라 여주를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아우, 아우, 정말 쓰긴 쓰네요. 태국 여주를 다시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확실히 태국 여주도 쓰긴 쓰는데요. 우리나라 여주를 먹고 태국 여주를 먹으면 쓴맛이 확실히 덜해요. 쓴맛이 좀 덜 많이 느껴지지 않고 좀 오이처럼 그런 맛이 느껴지기도 하고. 다시 제가 여기 또 한국 여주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쓰긴 쓰네요.